김도윤 배우님부터 마이크 잡으시고 인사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영화 반도에서 처민 역을 맡은 김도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영화 반도에서 서대희 역을 맡은 구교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도에서 황중사 역할을 맡은 배우 김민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도에서 정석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도에서 민정 역을 맡은 이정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도에서 준희 역을 맡은 배우 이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도에서 유진 역을 맡은 배우 이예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사단장 역할을 맡은 권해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도 연출 맡은 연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약간 부담스럽네요. <laughs> 저 구, 김민재 씨랑 구교환 씨께 질문 있는데요. 그 부산행에서는 김의성 배우가 명존세라는 별명으로 되게 인기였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 작품에서는 두 분이 관객분들 반응을 많이 끌어낼 것 같아서 이제 김의성 씨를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관객들이 어떤 반응을 보여줬으면 좋겠는지랑 그 명존세 같은 공약 하나 걸어주시면 어떨지 해서 여쭤봅니다.
얘기해봐. 아, 같이 얘기하시죠. 네, 마지막이니까 가볍게. 저는 김의성 선배를 뛰어넘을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너무 독보적이시고, 네, 쉽지 않고요. 어, 저희가 어쨌든 이 뭐 저는 뭐 제가 봤을 때는 흔히 이제 좀 이렇게 사실 문화생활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제한적인 상황에서 극장을 찾으셔서 좀 뭔가 시원하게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어떤 캐릭터로서 뭔가 어, 영화관에 와서 뭔가 그런 캐릭터지 않을까? 어때?
좋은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계속 얘기하시죠.
네, 네.
가볍게 이제.
네, 가볍게.
예. 마이크 꺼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어, 서대희도 절대 뭐 그 근데 다른 성질의 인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말씀하시죠.
네, 네, 그렇게 예. 그래서 김의성 선배님, 부산행의 김의성 선배님과는 역할과는 다른 성질의 두 인물이고. 아, 공약이요?
공약은 어떻게 해요? 네.
아, 공약을 그...
어떤 공약을 그래? 좀 도와주세요, 선배 <laughs> 감독님. 공약, 공약 어떻게 해야 돼? 빨리 너 얘기해.
영화 잘 되면은 뭐 관객들이 나와서 한 대씩 때리는 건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예, 아, 아, 그만. 약간 그런 그런 것처럼 이렇게 공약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천천히 생각해봐야 되는지 조심스럽게 지금 얘기해야 돼요.
아니야, 지금 얘기해야 돼. 지금. 지금밖에 없어. 그냥 가볍게 질문하셨대잖아. 그냥 가볍게 답하시, 답하면 될 것 같아.
뭐 내일까지 고민하고 뭐 개인 계정에 <laughs> 올려도 돼요.
저 지금 예, 되게, 예, 되게 무거, 무거우셔서.
네, 저희 공약에 대한 부분은 좀 더 고민하고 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 질문해 주신 기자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 정면 보시고 저희 반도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반도 화이팅! 네, 사진 촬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배우분들 무대 아래로 내려가실게요. 네, 저희 오늘 시사에 참석해주신 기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릴게요. 조심히 돌아가십시오.